옛날 갈릴레 마을에 마리아와 요셉이 살고 있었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결혼을 약속한 사이예요.
마, 마리아, 우리 결혼해요.
네, 좋아요. 우리 결혼해요. 그러던 어느 날 천사가 마리아를 찾아왔어요.
마리아야, 너는 아이를 낳게 될 거야. 그 아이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름을 예수라고 하렴.
저는 결혼도 안 했는데 어떻게 아이를 낳아요?
마리아야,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실 거란다. 안녕, 요셉.
누구세요?
나는 천사야. 너에게 중요한 이야기를 전해주러 왔어. 마리아가 아이를 낳게 될 거야.
네, 저는 아직 마리아랑 결혼 안 했어요.
맞아. 그렇지만 그 아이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름을 예수라고 하렴.
마리아, 천사가 나를 찾아와서 얘기해 주었어요. 당신에게서 아이가 생길 거라고요. 그 아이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고요.
정말요?
네, 우리 결혼해요.
마리아와 요셉은 약속대로 결혼을 했어요.
아기가 태어나기 전 헤롯 왕이 태어날 아기 출생신고를 하는 이야기를 듣고 베들레헴으로 향했어요. 베들레헴에는 방이 없었어요. 그래서 마구간에서 하룻밤을 지내기로 했어요. 그리고 그곳의 말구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요셉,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마리아 수고했어요. 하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태, 태어나셨어요.
오늘 밤은 하늘이 너무 예뻐.
맞아, 별도 많고.
반짝반짝 안녕. 여기서 보세요.
어, 저게 뭐야?
엄청 큰 별이잖아.
엄청 크다.
망초가 예쁘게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요.
정말 뭔데?
뭔데?
저를 따라오세요.
동방 박사들은 별을 따라갔어요. 별은 베들레헴 마구간 위에 떠 있었어요.
어, 별이 멈췄어. 저쪽으로 가보자.
그래, 가보자.
오늘 밤은 달도 없고 깜깜하구만.
안녕 목자들.
아, 깜짝이야.
무서워하지 마세요. 진짜 기쁜 소식 알려드릴게요. 오늘 베들레헴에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그럼 우리 어서 베들레헴으로 가요.
마구간의 말구유에는 아기 예수님이 잠들어 있었어요.
아기 왕이 나셨다.
하나님 감사해요. 예수님, 우리의 선물을 받아주세요.
하나님의 영광이신 예수님, 이 땅에 와주셔서 감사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신 사람들 평화로다 하니라.
사람들 중에 누가복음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십사 절 말씀.
선생님 마이크.
마이크.
시아 여기 끝으로 와주세요. 그다음 그 옆에 예수님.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예수님을 축하해요. 나를 위해 오신 아기 예수님, 나도 예수님을 따라 사랑 나누며 살래요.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예수님을 축하해요.
오늘도 하나님 사랑 담뿍담뿍 언제나 함께하는 커다란 사랑. 나는 사랑받는 아이 으쓱으쓱 우리는 사랑받는 친구들 으쓱으쓱. 오늘도 하나님 사랑 담뿍담뿍 언제나 함께하는 커다란 사랑. 나는 사랑받는 아이 으쓱으쓱 우리는 사랑받는 친구들 으쓱으쓱. 나는 사랑받는 아이 으쓱으쓱 우리는 사랑받는 친구들 으쓱으쓱.